네, 오지훈 국어정원의 오지훈 선생입니다. 자, 이번에도 음, 지문 한번 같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과학 지문인데요. 그죠? 자, 과학 지문은 전개 방식이 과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과정. 자, 과정이라고 하는 건 다른 말로 하면 순서라는 뜻이죠. 그죠? 음, 그래서 순서대로 이제 어떤 작용들이 일어나느냐, 예, 요거를 설명하게 되겠는데요. 자, 근데 이제 어려운 점이 이 과정 안에 예, 인과도 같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예, 그래서 과정과 인과가 함께 들어가기 때문에 어, 상당히 복잡하다고 느낄 수가 있다, 이런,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런 내용들을 예, 머릿속에 예, 그림으로 떠올리기. 자, 이런 게 어려운 거죠. 상상력이 상당히 필요하다. 머릿속에 그려내는 능력이 상상력인데, 자, 그것이 꽤 많이 필요하다. 이제 그래서 학생 여러분들이 어렵다고 여기는 거죠. 그러니까 상상을 해야 된다는 사실조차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문을 그냥 이렇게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읽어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당연히 이해도 안 되고 머릿속에 들어오는 게 없습니다. 자, 그래서 어, 머릿속에 그려가면서 떠올리면서 판단하면서 챙기면서 이렇게 가야 되는 게 어려운 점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저와 함께 지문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이 담긴 욕조에 마개를 빼면 이렇게 시작되죠. 그죠? 자, 여기. 자, 마개를 뺀대. 자, 머릿속에 어, 그림을 그려주세요. 바로. 자, 욕조가 있고요. 지금 머릿속에. 자, 물이 가득 차 있는 상태에서 마개를 뺍니다. 그죠? 어, 여기 써 있잖아. 물이 담긴 욕조에 마개를 빼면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물이 배수구 주변에서 회전한다. 음, 그러면 뭐 당연히 어렸을 때 욕조에 들어가 본 적 있잖아요. 그죠? 어, 그러면 물 뽕 뺐더니 어떻게 됐어? 자, 물이 쫙 회전하면서 소용돌이를 일으킨다 이겁니다. 자, 그럼 머리에 그림 그려줄 수 있겠죠? 배수구에서 멀리 떨어져 있으면 빨려 들어가는 속도의 크기가 영에 가깝다. 자, 그렇습니다. 어, 뭐 당연히 배수구에서 멀다. 이제 이러면 들어가는 속도가 어, 속도의 크기가 영에 가깝다. 그죠? 네, 멀리 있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돌아가기 시작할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래가지고서는 이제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가까이 가면, 배수구 가까이 가면 갈수록 어떻습니까? 속도가 빨라지겠다라는 거 정도는 우리가 예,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렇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말을 어, 괜히 얘기를 하는 게 아니죠. 그죠? 어, 자, 기본적으로 요런 내용을 머릿속에 떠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걸 바탕으로 해서 뭔가를 판단해 달라. 예, 이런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계속 볼까요? 음.
자, 그래서 배수구에서 멀다. 근데 그러면은 영이 아니야. 영에 가까운 겁니다. 자, 영에 가깝고 배수구 중앙에 가까워. 자, 그러면 속도가 빨라진다 이거죠. 음. 자, 좋습니다. 자, 원운동을 하는 물체의 이동거리, 즉 호의 길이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호의 길이가 뭔지 모르겠는데요. 호가 뭔가요? 자, 일단 모르는 거는 어, 여기서 누구한테 물어볼 게, 물어볼 시간이 없으니까 또 물어볼 방법이 없기 때문에 어, 호의 길이를 모른다고 그냥 여기서 포기하면 안 돼요. 예, 앞뒤 내용을 가지고 예, 추측이란 걸 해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당연히 뭐 어때요? 배수구 중앙에 가깝다. 이러면은 속도가 빨라지는 것은 상식적으로 다들 아는 얘기죠. 자, 원운동을 하는 물체의 이동거리. 지금 그러니까 원운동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것의 물체의 이동거리. 그러면 요런 그 선 전체가 다 이동거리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죠? 자, 이동거리, 즉 이걸 가리켜서 호의 길이라고 한다 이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어, 요거를 갖다가 이렇게 딱 챙기, 호가 뭔지 알면 좋지만 모른다고 그러면 이렇게 딱 챙겨놓고, 자, 이 길이가 시간에 따라 변하는 비율을 원주속도라고 한다. 자, 중요 개념어가 나온 것 같은데요. 그죠? 자, 뭐라고? 원주속도. 자, 정의는 호의 길이가 시간에 따라서 변하는 뭐다? 비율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자, 좋아요. 자, 그럼 챙겨놓고 정보를 머릿속에 꼭꼭 챙겨놔야 됩니다. 그 앞으로 원주속도 이런 말이 나왔다 이러면은 무조건 무조건 뭐다? 아, 호의 길이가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자꾸 변하는 거. 그러면 이제 어, 달라지는 거. 뭐 이렇게 자, 생각을 떠올릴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지문에서도 그렇고 문제에서도 그렇고 어, 원주속도라는 말이 나오면 저런 모양, 저런 그림, 저런 내용을 떠올려 줘야 된다. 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욕조의 소용돌이 중심과 가장 가까운 부분에서 최대 원주속도가 나오고, 그걸 봐봐. 자, 그러면은 속도가 빠른 부분이 어디라고 했어요? 속도, 소용돌이 중심이겠죠. 그죠? 자, 거기서 최대 원주속도가 나오고요. 자, 소용돌이 중심에서 멀어져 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어, 원주 속도가 감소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자, 이 소용돌이를 자유 소용돌이라고 하는데, 음흠. 자, 그러면은 이름 또 나왔어. 그죠? 뭐라고? 자유 소용돌이. 자, 챙겨야 되겠습니다. 챙겨야 되겠어요. 자, 이렇게 되고, 어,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이 소용돌이라고 하는 게 뭘까요? 바로바로 음, 요만큼 내용, 그죠? 자, 요만큼 있는 내용이 바로 자유 소용돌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배수구로 들어간 물은 물체의 자유낙하처럼 중력의 영향 아래 물 자체의 에너지로 운동을 유지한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배수구로 들어간 물에 대해서는 뭐 우리가 별로 신경 쓸, 수, 신경 쓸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어, 뭐 당연히 뭐 낙하하겠죠, 밑으로. 그리고 중력, 중력 영향을 받아가지고서는 물이 갖고 있는 에너지로 운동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네. 자, 이렇게 돼 있고, 음, 그러면은 자, 다음 보시죠. 자, 이와 달리 이렇게 돼 있어. 아, 이와 달리 그랬으니까 이제 어떻게 되겠다? 서로 반대로 가겠다. 이런 거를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겠네요. 컵 속의 물을 숟가락으로 강하게 휘저어. 음, 그러니까 위에서는 그냥 마개를 빼갖고선 지 힘으로 이렇게 돌아간 거잖아요. 자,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한다? 어, 숟가락 같은 걸로 강하게 휘젓기가 있습니다. 또 컵의 중심선을 회전축으로 해서 컵과 물을 함께 회전시키는 상황을 생각해보자. 자, 그럼 컵도 회전하고 물도 회전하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자, 요 두 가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금. 그죠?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입니다. 자, 이때 원심력 등이 작용해. 원심력이 뭔지 모르셔도 일단 넘어갑니다. 자, 작용해 중심의 물 입자들이 컵 가장자리로 쏠려 컵 중앙에 있는 물의 압력이 낮아지면서 이렇게 돼 있죠. 자, 어렵습니다, 지금. 갑자기 어려웠어, 그죠? 자, 봐봐. 요런 문장들, 요런 음, 내용들 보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휘를 중심으로 판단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 여기 나와 있는 어휘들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어휘를 이용해서 그 뜻을 이용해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보세요. 자, 원심력 등이 작용해. 어, 중심의 물 입자들이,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자, 컵 가장자리로 쏠린다. 그러면은 이제 봐봐요. 확대. 자, 이렇게 컵이 있는데, 양동이가 아닙니다. 컵이에요. 자, 컵이 있는데 어떻게 된다고? 여기에 이제 물 입자들이 이렇게 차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원래는. 자, 근데 이제 얘 갖다가 어, 숟가락을 넣어가지고서는 돌려. 돌려. 막 세게 돌려. 더 돌려. 자, 이렇게 휘휘 젓는단 말이죠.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된다고? 요것이 요렇게 돼서 물이 처음에 있었는데 이게 이제 어떻게 된다? 음. 물 입자들이 컵 가장자리로 쏠려서, 자, 그러면 가장자리는 어느 쪽이에요? 이쪽이죠. 이쪽이죠. 그죠? 이렇게 사이드. 어. 자, 사이드 부분으로 이쪽이죠. 어, 이렇게 이쪽으로 <clears throat> 물 분자들이, 아, 물 입자들이죠. 맞죠? 자, 물 입자들이 어떻게 된다? 한쪽으로 이렇게 쏠리게 된다. 슝. 자, 이렇게 되겠네. 그죠? 아이고, 없어졌어요. 자, 이렇게 되겠죠? 자꾸 이게 자동으로 없어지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지, 그지? 음. 자, 그러면서 여기도 이제 이렇게 물이 있어야 되겠죠. 자, 짠. 자, 이렇게 되고, 아, 컵 중앙에 있는 물의 압력이 낮아지면서 어, 가운데가 오목한 소용돌이가 만들어진다. 자, 여러분 오목하고 볼록 아시죠? 자, 오목은 이렇게 패여 있는 거고 볼록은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는 게 볼록이죠. 자, 가운데가 소용돌이, 그래서 가운데가 오목한 소용돌이가 만들어진다 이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이게 계속 돌고 있는 소용돌이, 그지? 자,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자, 커피 휘 막 그 티스푼으로 막 저었을 때의 모습하고 똑같다는 얘기가 되죠. 자, 회전이 충분히 안정이 되면, 자, 물 회전, 물 전체 회전 속도, 즉 회전하는 물체의 단위 시간당 각도 변화 비율인 각속도가 똑같이 된다. 오, 이름이 또, 아니, 내용이 너무 어려운 것처럼 보이죠. 그죠? 자, 뭐 하나씩 또 짚어봅시다.
자, 어떻게 된다고? 회전이 돌아가는 게 충분히 안정된다. 그러면은 뭐 방향이랄지 또 속력이랄지, 자, 이런 것이 안정, 일정하게 유지되는 게 안정이겠죠. 자, 안정이 되면 물 전체의 회전 속도, 자, 그리고 즉 회전하는 물체의 단위 시간당, 그러면 일 초면 일 초, 일 분이면 일 분 뭐 이렇게 해서 어, 단위 시간당 각도 변화 비율인 예, 각속도가 똑같아져서 마치 팽이가 돌듯이 물 전체가 뭐처럼 고체처럼 회전한다 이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제 다 같이 돌고 있는 거잖아요. 물이. 그죠? 우리가 커피, 어, 종이컵에다가 커피를 타려고 물 넣고 막 휘젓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 그게, 아, 다 똑같이, 그죠? 어, 각속도가 다 똑같아져 가지고서는 마치 뭐가? 어, 팽이가 돌듯이, 그지? 팽이가 돌듯이 촥촥촥촥촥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죠? 자, 이제 그렇게 돼서, 음, 마치 뭐처럼 고체처럼 회전을 하게 된다. 자, 이런 얘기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일 학년 학생들이 요런 거가 참 낯설 거예요. 이게 유튜브 같은 데 보면 과학 지문으로, 아니 과학 지문이 된다. 과학 영상, 그죠? 그리고 다큐멘터리 같은 거 이런 거 하면 아주 그 훌륭한 그래픽 디자이너들이 우리가 보기 좋도록 그림을 잘 그려가지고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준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서는 이제 그 애니메이션을 탁 우리한테 깔끔하게 보여주면 우리가 아 하고서는 바로 이해가 된단 말이죠. 자, 근데 우리는 수능 시험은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머릿속에 얘가 그림을 그릴 수 있나, 말로 표현한 거를 그림으로 머릿속에 상상할 수 있나, 이걸 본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불친절한 것 같은 지문이 나올 수밖에 없고 또 나와야 된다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이때 물은 팽이의 회전과 같이 회전 중심은 원주 속도가 영. 그러면 이제 당연히 이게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가 바닥이고, 자, 그러면 여기가 막 돌아갈 거 아니에요, 그죠? 어, 슉슉슉 돌아가, 슉슉슉 돌아가. 자, 이렇게 돌아가니까 당연히 이 가운데는, 예, 원주 속도가 제로가 되고, 중심에서 멀어질수록 반지름에 비례하여 원주 속도가 증가하는 부분을 보인다. 자, 그러면은 어, 반지름 중심이 여긴데, 중심이 여긴데 여기에서 어떻게 된다고? 멀어져. 여기서 멀어진다는 건 이쪽이 되겠죠, 그죠? 이쪽에. 자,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된다? 아, 원주 속도는 증가하는 분포를 보인다 이겁니다. 자, 그렇지. 뭐 여기서는 가운데서는 도는 게 없고요, 그죠? 옆에서는 도는 게 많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어, 이 호가, 그죠? 어, 이렇게 호가 더 클 테니까 뭐 당연히 예, 원주 속도는 증가하는 분포를 보인다고 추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소용돌이를 강제 소용돌이라고 한대요. 예, 강제 소용돌이.
자, 용기 안에 물이 회전 운동을 유지하려면 에너, 에너지를 외부에서 인위적으로 제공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 티스푼으로 계속 젓고 있다 이러면 그걸 유지하려면 당연히 어떻게 일정하게 어, 계속 저어줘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그렇게 인위적으로 제공을 해야 된다. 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 부분이 어, 원리 부분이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주지, 그려주지 않으면 아, 뭐라는 거야. 이해가 안 되는데. 이렇게 돼버린다는 거죠. 사실 뭐 그 이해가 될 것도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을 글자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힘들다. 근데 이렇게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릴 수 있어야 돼요. 알겠죠? 그려야 됩니다. 앞으로 이거보다 더 복잡하고 이상한 게 잔뜩 나오거든요. 기출문제만 봐도. 어, 그러니까 예, 요 그리는 연습 꼭 하셔야 된다는 점, 예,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단 볼까요? 자, 숟가락으로 컵 안에 강제 소용돌이를 만든 후 숟가락을 빼고 일정한 시간 동안 관찰하면, 네, 지금 우리, 아이고, 자가 나왔어 갑자기. 자, 여기 하고 있어요. 자, 주변에는 자유 소용돌이가 발생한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된다고? 뭐라고? 자, 가운데 부분에는 강제 소용돌이가 있고, 네, 그리고 주변에는 뭐가 있다고? 자유 소용돌이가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이를 랭킨의 조합 소용, 소용돌이라고 한다. 자, 그러니까 보니까 어떻게 돼요? 반지름이 넓으면 넓을수록 강제 소용돌이의 어, 원주 속도는 점점 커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그죠? 자, 그리고 또 반면에 얘는 뭐야? 자유 소용돌이는 반지름이 크면 클수록 어때요? 쫙 내려가서 거의 막 영에 수렴할까 말까 뭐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됩니다. 음. 자, 요거 그래프. 자, 그래프가 왜 있어요, 참. 그리고 자, 그래프는 <laughs> 자, 이해를 돕기 위한 존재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한 그래프. 네, 여러분들 그래프가 나오면 너무 싫어하는데, 아니 왜 싫어하는 거야? 싫어하면 안 돼요, 알겠죠? 좋은 거예요. 예, 우리한테 이해를 돕기. 이거를 만약에 말로 설명한다고 해봐요. 얼마나 복잡하겠어요. 근데 딱 이렇게 해놓으니까 어, 말로 좀 복잡하게 설명을 하더라도 바로 이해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자, 우리가 이제 이런 거 그래프 이용할 때는 반드시 Y축과 X축의 관계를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그래프가 이제 어떻게 지나가고 있는가, 뭐 이런 걸 갖다가 어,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합 소용돌이, 이름이 조합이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두 개가 합쳐졌다. 어, 이런 얘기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러니까는, 예, 여기 있는 지우고, 자, 여기 있는 요 부분, 요 부분이 이제 말 그대로 조합 소용돌이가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계속 보실까요?
자, 어디 하고 있냐면 음, 여기 하고 있어요. 자, 이는 전체를 강제로 회전시킨 힘을 제거했을 때 바깥쪽에서는 원주 속도가 서서히 떨어지고 중심에서는 원주 속도가 어떻게 된다고? 어, 유지되는 상태의 소용돌이다. 자, 조합 소용돌이에서는 소용돌이의 중심에서 원주 속도가 최소가 되고요. 강제 소용돌이에서는 자유 소용돌이로 전환되는 점에 어, 원주 속도가 최대가 된다. 음. 자, 그러면 강제 소용돌이에서 자유 소용돌이로 전환되는, 강제 소용돌이에서 자유 소용돌이로 전환이 되는 어, 점에서 원주 속도가 어, 최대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자, 조합 소용돌이의 예로 태풍의 소용돌이를 들 수 있다. 자, 그럼 우리가 태풍 본 적, 겪어본 적 있잖아요. 그죠? 뭐 태풍의 실체를 다 이렇게 눈으로 본 적은 없지만 <laughs> 사진 등에서 본 적은 있죠. 자, 이러한 원리를 적용한 분체 분리기는, 자, 그러면 이제 이러한 원리가 이제 앞에 있었던 이만큼이 되겠죠. 그죠? 자, 이만큼의 원리를 이용한 분체 분리기란 게 있는데, 자, 분체 분리기가 뭐냐? 그래서 자, 기체나 액체의 흐름으로 분진 등 혼합물을 분리하는 장치가 되겠습니다. 혼합물에 작용하는 원심력도 이용하기 때문에 원심 분리기, 공기의 흐름이 기상현상의 사이클론과 비슷해서 사이클론 분리기라고도 한다 이거죠. 그죠? 음. 그래서 원심 분리기라고도 부르고 또 뭐라고? 사이클론과 닮아서 예, 사이클론 식 청소기라고도 하고요. 사이클론 분리기라고 한다 이거죠. 자, 좋습니다. 자, 원통 아래에 원추 모양의 통을 붙이고, 자, 그럼 머릿속에 떠올려 줍시다. 자, 원통이 있고요. 원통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원추는 I want you 그 원추가 아니라 어, 원으로 된 추입니다. 그래서 어, 요렇게 돼 있는 건데요. 자, 이게 밑에 문제의 그림이 있으니까 어, 이걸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짠. 자, 요게 되겠어요. 음. 자, 요겁니다. 자, 그럼 볼까요? 뭐라고 돼 있나? 자, 그래서 이제 원통이 여기 있잖아요. 그죠? 원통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뭐가 있다? 원추부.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쫙 나눠서 어, 요쪽 부분이 이제 원추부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거냐? 음. 자, 붙이고 원추 아래에 혼합물 상자를 두는데, 그럼 여기가 혼합물 상자가 되겠네요. 그죠? 음. 자, 있는데, 자, 내부 중앙에는 별도의 작은 원통이 네 통이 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 여기에 네 통이 있다 이거죠. 그죠? 네, 좋아요. 자, 친절하게 잘 그려놨네요. 자, 혼합물을, 아이고. 자, 죄송합니다. 자, 혼합물을 함유한 공기를 원통 가장자리를 따라 소용돌이를 만들어서 시계 방향으로 흘려보낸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 예, 먼지랑, 그죠? 어, 이런 게 다 같이 들어있는 공기가 이쪽으로 싹 들어간다 이런 얘기죠. 자, 이렇게 들어가면 혼합물은 원통부와 원추부 벽면에 충돌해. 자, 그러면 원통부하고 원추부의 어디?
어디 어디? 벽면. 여기가 벽면이죠. 여기가 벽면이죠. 여기가 벽면이죠. 자, 여기 벽면에 예, 충돌해. 자, 그래서 어, 뭐가? 혼합물이. 자, 그러면은 막 부딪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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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딪혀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자, 그래가지고 어, 바닥에 쌓인다. 자, 그러면은 예, 여기에 이렇게 쌓인다 이거죠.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자, 유입된 공기는 유입된 공기는 들어왔다는 얘기죠. 아래쪽 원추부로 향할수록 원추 속도를 증가시키는 자유소용돌이를 만들고, 원추부 아래, 그러면 이제 원추부로 향할수록 여기까지 갔을 때까지도 이제 어떻게 한다? 예, 원주 속도를 증가시켜. 겁나 빨리 돈다는 얘기죠. 와, 와, 돌아, 와, 돌아. 그죠? 자, 이렇게 되고, 어, 그 다음에 원추부 아래쪽에서는, 그 원추부의 아래쪽이 여기잖아요. 그죠? 자, 원추부 아래쪽에서는 강해진 자연소용돌이가 돌면서, 자, 그러면 휘 돌면서 어떻게 된다? 이렇게, 이렇게 돌면서, 예, 강제 소용돌이를 만들어낸다. 자, 강제 소용돌이는 용기 중앙의 내통에서 혼합물이 없는 공기로 흐르게 되어, 자, 반시계 방향으로 돌며 배기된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다 들어와가지고, 다 들어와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혼합물을 떨어져 놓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돼서 위로 올라가서, 어, 빠져나간다. 예, 이렇게 설명이 되는군요. 그죠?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보시면 요 부분, 첫 번째 문단은 뭐 별로 어려운 건 없는데, 첫 번째 문단을 이용해 가지고 예, 이 원주 속도라는 개념도 이해를 해줘야 되고요. 어, 그리고 자유소용돌이라는 개념도 이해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뭘 해야 되냐면, 어, 요 밑에 있는 내용 있잖아요. 그죠? 여기 그 컵 속에다가, 어? 어, 숟가락 넣고선 돌릴 때, 그죠? 커피 탈 때, 예, 이제 그런 모습을, 어, 이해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이제 자유소용돌이와 강제소용돌이의 관계, 예, 그 정보 간의 관계를 이해해주는 작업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죠? 자, 이제 그렇게 한 다음에, 어이구, 그걸 바탕으로 해가지고서는, 예, 여기 있는 그 사이클론식 청소기의 원리를 이해하면 끝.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아, 항상 그렇습니다. 항상 모든 문단들이 연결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과감하게 싹 지워볼게요. 자, 페이지 지우기. 자, 깨끗하죠? 자, 그러면 그렇습니다. 이게 첫 번째 문장, 그리고, 어, 밑에 두, 첫 번, 처음 부분 내용, 그 다음에 중간 부분, 그리고 중간 원, 중간 투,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까지 해서 이게 전부 다 연결, 연결, 연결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다 연결, 연결, 연결이 되기 때문에, 어, 요거를 갖다가 그냥 한 부분만 대충 읽고서는 어, 뒤에 뭔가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래 이해가 안 됩니다. 전혀. 네, 이해가 안 되고 또 자기 머리 탓하고 조상 탓하고 엄마 탓할 거예요?
또는 아파트 탈 거야? 안 돼. 그러면 안 되고, 네, 문장 한 문장 한 문장을 챙기고, 그죠? 쉬운 부분부터 이렇게 챙겨 내려가면 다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 못할 것도 별로 없기 때문에 꼭 그렇게 챙겨서 어, 이해를 해달라. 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여기까지만 보고요. 네, 문제는 요 다음 영상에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